정진아님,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예.
오래 기다리셨죠? 저희가 요즘 성수기셔가지고.
아, 그니까요. 어우, 사람이 많네요.
그쵸. 진아님처럼 97년생 39살 분들이 요즘 진짜 많이 오세요. 아무래도 곧 40살이시니까.
아, 그쵸. 제가 옛날에는 영포티라고 엄청 놀렸는데 이제 제가 그 나이대가 좀 돼갖고.
요즘은 40대처럼 보이시면 뭐만 해도 영포티라고 놀림을 받으시니까 진짜 많이들 관리하세요.
아, 근데 이게 또 사실 젊어 보이려고 관리를 하면 그게 또 영포티 같다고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러셨구나. 그래서 저희가 40대를 뛰어넘을 수 있게 아예 50대처럼 보이게 관리해드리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정진아님, 50 패키지 하셨죠? 앉아 계시면 불러드릴게요.
아, 예?
거기 밑에 내 핸드폰 있는데.
아, 그래요? 어휴, 진짜네. 에휴, 죄송합니다, 어르신.
97 아니세요? 저랑 동갑이에요, 동갑.
예?
아, 저 오늘 여기 관리 38회차거든요.
아, 진짜요? 와, 여기 효과 좋나 보다. 와.
아, 근데 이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다고 요즘엔 70 패키지 하고 싶더라고요.
아, 아니요. 지금이 자연스럽고 딱 좋아요.
아, 그래요?
우와, 근데 노안 수술도 있어요?
아, 이거 연기예요, 연기. 얼마 전에 라식했는데 거기서 노안 온 척하는 방법을 알려주더라고요.
오, 저는 시력 좋아지면 젊어 보일까 봐 안 했었는데 해도 되겠는데요?
아, 그럼요. 아, 시력 교정술 할 거면 이거 모두닥으로 해요. 이게 대학생이랑 우리 같은 직장인 전용 라식라섹 할인 앱인데 안과병원 최다 입점 어플이거든요. 여기 리뷰들도 보면은 다 영수증 인증에다가
노안.
아, 이게 습관이 안 돼가지고 직장인이랑 대학생 인증도 다 거친 리뷰거든요.
좋네요.
저도 알아봤는데 최저가는 모두닥이더라고요, 형.
예?
아, 저 98이에요. 말씀 편히 하세요, 형.
<laughs> 네.
지훈님.
네.
저희 레이저 제모 전에 마취크림 먼저 바를게요.
네.
와, 여기는 머리도 뽑아주는구나. 와.
지훈님, 이분 정수리 아니고 M자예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진아님 이쪽으로 들어가실게요.
아, 예?
아, 이거 그냥 서비스로 해주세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쓰시면 됩니다.
예.
검버섯 500샷 쏴드릴게요.
아, 뜨거워.
아, 그리고 이게 시술 후 일주일 정도는 좀 간지러우실 수 있으세요. 가급적 손은 닦지 말고 긁으세요.
선생님, 이 로션 <laughs> 발라도 돼요?
아, 뭐 너무 당기시면 로션 바르셔도 되는데 선크림은 꼭 피하셔야 돼요. 예, 다 되셨고요. 이거 자외선 쏴드릴 테니까 20분만 누워 계세요. 여기 정진아 씨 서비스로 쥐젖 하나 달아주세요.
아니 보고서를 아직도 이따구로 쓰면 어떻게 정진아 대리.
죄송합니다. 오탈자를 체크하긴 했는데.
아니 그렇게 쳐다보지 마세요. 부담스러워서 뭐 혼낼 수가 없네.
죄송합니다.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에, 알았으니까 예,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게 진짜 아닌 것 같아 진짜.
가시라고요.
제가 4살 어린데 그냥 시원하게 욕 한번 해주세요 진짜.
제발요. 부담스러워서 그래요. 네, 들어가세요.